흑반 존버님들, 폴리매스가 떡상을 하고 있습니다. 떡상! 폴리매쓰 형들, 오늘 달리는 종목은 폴리매스가 십구 퍼센트, 이십 퍼센트 정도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. 자, 형들, 지금장 상승장에 이제 초입이라고 얘기할 수 있나요, 형들? 알트코인들이 순환하면서 펌핑하고 있습니다. 리플이도 올라갔다가 다소 떨어지지만 저는 뭐 형들 괜찮습니다. 리플 다시 올라갈 거 알고 있고요. 이렇게 전반적으로 코인이 오른 것 같다가 떨어지면서 숨을 고르고 결국에는 저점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 오는 것 같습니다. 폴리매쓰 홀딩한 형들 축하드립니다. 폴리매쓰 예상했던 종목인데 어, 저점에서 열심히 존버한 형들 어, 기회가 왔을 거고요. 뭐 익절을 하시던 더 존버를 하시던 형들의 자유겠지만 어쨌든 익절은 옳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, 형들. 자, 코인장 이제 시작입니다. 특우 전용 방송으로 열 시 실시간 방송에서 형들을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흑! 허! 찐반 대장가 하는 코인 심화 방송입니다. 리딩 방송을 실시하겠습니다. 흑반 특우로 들어오십시오. 감사합니다.